안녕하세요. 귀 건강 전문 박사 이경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귀를 뻥 뚫어주고 난청과 치매 걱정까지 싹 날려버릴 놀라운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TV 볼륨을 자꾸 높이게 되거나 가족이 부르는 소리를 한 번에 듣지 못해 되묻는 경우가 잦아지지는 않으셨나요? 작은 소리에도 귀를 쫑긋 세워야 하거나 여러 사람이 대화하는 자리에서 특정 목소리만 잘 안 들리는 경험은 없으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귀는 단순히 소리를 듣는 기관이 아닙니다. 우리의 뇌와 직접 연결되어 뇌 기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죠. 청력이 저하되면 뇌는 들리지 않는 소리를 파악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고, 이는 결국 기억력과 집중력 저하, 판단력 감소, 심지어는 치매 발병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수많은 국내외 연구 결과가 난청과 인지 기능 저하 사이의 밀접한 연관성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뇌가 소리 정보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게 되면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가 많아져 다른 중요한 인지 활동에 사용될 에너지가 고갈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치매의 진행 속도가 빨라지거나 발병 시기가 앞당겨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막혔던 귀가 시원하게 뻥 뚫리고 난청의 진행을 늦추거나 예방하며 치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여러분의 귀 건강을 되찾아 드릴게요. 우리의 귀는 나이가 들어도 얼마든지 다시 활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 작은 노력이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큰 행복을 가져다 줄지 상상해 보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귀 막힘을 뚫고 난청과 치매를 예방하는 특급 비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의학적으로 검증된 원리를 바탕으로 하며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단 3분 투자로 달라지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비법은 바로 3분 귀 건강 루틴입니다. 이 루틴은 난청, 이명, 그리고 치매 예방에 놀라운 효과를 보여줍니다. 이 루틴의 핵심은 바로 이관 열기 운동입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을 다문 채 코를 손으로 가볍게 막아보세요. 그리고 코 안쪽에 가볍게 압력을 줍니다. 이때 귀 안쪽에서 뽁하는 시원한 느낌이나 뻥하고 귀가 뚫리는 듯한 느낌이 드셨다면 제대로 하고 계신 겁니다. 이 운동은 귀와 코를 연결하는 이관 유스타키오관의 기능을 활성화시켜 귀 막힘을 해소하고 귀 안의 압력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행기를 타거나 높은 산에 올라갈 때 귀가 먹먹해지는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때 침을 삼키거나 하품을 하면 귀가 뻥 뚫리는 것을 느끼는데, 이 운동이 바로 그런 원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막혔던 하수구를 뚫는 것처럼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잘 안 되거나 어색할 수 있지만 꾸준히 반복하면 누구나 쉽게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하루에 몇 번이라도 생각날 때마다, 특히 귀가 먹먹하다고 느껴질 때마다 이 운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점심 식사 후에 한 번, 그리고 잠들기 전에 한 번씩 규칙적으로 해주시는 것도 좋은 습관이 됩니다. 이 작은 노력이 여러분의 귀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두 번째 비법은 바로 귀 마사지입니다. 양손으로 귀를 부드럽게 감싸듯 잡고 엄지손가락으로 귀 뒤쪽을 원을 그리듯 지그시 눌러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아, 시원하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 앞쪽 움푹 들어간 부분, 즉 이문혈이나 귓불 아래쪽을 지그시 눌러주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귀 주변에는 청력과 밀접하게 관련된 수많은 혈자리들이 밀집해 있어 이 부분을 자극하면 귀 주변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귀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 마치 온몸의 피로를 풀어주는 전신 마사지처럼 귀 마사지는 귀 건강에 큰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마사지를 할 때는 따뜻한 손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문질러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 마사지는 자기 전에 하시면 더욱 좋고 잠들기 전 릴렉스에도 도움을 줍니다. 귀 마사지를 통해 귀 주변의 혈액순환을 개선하면 귀 안쪽의 달팽이관과 청각, 신경세포들이 더욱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귀의 기능이 저하된 분들에게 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세 번째 비법은 소리 자극 훈련입니다. 귀가 열리고 나면 이제 뇌에 소리를 제대로 전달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귀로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뇌가 그 소리를 해석하고 이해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 과정이 원활해야 진정한 들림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라디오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특정 단어나 문장을 따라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잘 들리지 않던 단어들도 반복해서 듣고 따라 하다 보면 점점 더 선명하게 들리게 될 것입니다. 마치 처음 배우는 외국어처럼 뇌가 소리를 인식하고 처리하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훈련은 뇌를 활성화시켜 인지 능력 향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조용하고 집중할 수 있는 환경에서 하루 10분 정도 투자하여 꾸준히 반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팟캐스트를 듣고 내용을 요약해 보거나 뉴스를 들으면서 핵심 단어를 받아 적는 것도 훌륭한 소리 자극 훈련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훈련을 통해 여러분의 뇌는 다시 한번 소리에 집중하고 반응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비법은 실내 습도 유지입니다.
건조한 환경은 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에어컨 사용이 잦은 여름철에는 실내 공기가 매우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가습기 등을 사용하여 실내 습도를 5060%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습도는 귀 내부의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하여 이관 기능을 돕고 귀의 민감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코와 목, 귀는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호흡기가 건조해지면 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적정 습도 유지는 귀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건조함으로 인해 귀가 먹먹해지거나 답답함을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습도 유지의 중요성을 더욱 크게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의 귀는 촉촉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더욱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비법은 청력 보호입니다. 잦은 소음 노출은 청력 손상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이어폰 사용을 자제하고 불가피하게 이어폰을 사용해야 할 때는 볼륨을 낮추고 장시간 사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개인 음향기기 사용 시 최대 볼륨의 60%를 넘지 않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끄러운 작업 환경이나 콘서트장 등 소음이 심한 곳에서는 반드시 귀마개나 귀덮개를 착용하여 귀를 보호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의 귀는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에 미리미리 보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소음으로부터 귀를 지키는 것은 난청을 예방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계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귀를 소중히 다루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여러분의 평생 청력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비법은 정기적인 검진입니다. 이비인후과를 방문하여 정기적인 청력 검사를 받는 것은 귀 건강을 꾸준히 관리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자가 진단만으로는 알 수 없는 귀 내부의 문제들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50대 이상이시거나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 혹은 이명이나 귀 먹먹함 등의 증상을 경험하고 계신 분들은 더욱 주기적인 검진을 권장합니다. 전문의의 진단과 상담을 통해 여러분의 귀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에 문제를 발견하여 치료하면 청력 손상을 최소화하고 더 큰 문제로의 진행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귀 건강은 전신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기본적인 귀 건강 관리와 함께 난청 및 치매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도 병행하시면 더욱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50대 이후에는 특히 영양 관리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우리의 뇌와 귀는 영양분 공급에 매우 민감합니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그리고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과 견과류 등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들을 섭취하여 뇌 건강과 귀 건강을 동시에 챙겨주세요. 비타민 B군, 엽산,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식들은 귀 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인스턴트 식품이나 가공식품의 섭취는 줄이고 설탕과 나트륨 섭취를 제한하며 자연식 위주의 식사를 통해 몸과 귀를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영양은 우리의 몸을 구성하고 기능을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둘째, 꾸준한 운동입니다. 가벼운 걷기나 조깅, 스트레칭, 요가, 수영 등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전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귀와 뇌에 신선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귀 안쪽의 미세혈관에도 충분한 영양분과 산소가 공급되어 청각세포의 손상을 예방하고 재생을 돕습니다. 몸이 건강해야 귀도 건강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규칙적인 운동은 신체 건강뿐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셋째, 정신 건강 관리입니다. 외로움이나 우울감은 뇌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난청과 치매에 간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며 소통과 교류는 우리의 뇌를 활성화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족과의 소통을 늘리고 친구들과 교류하며 지역사회 활동에 참여하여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 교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밝고 긍정적인 마음은 우리의 뇌와 귀를 더욱 활성화시켜 줄 것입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행복할 때 우리의 몸은 가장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넷째, 뇌 활성화 활동입니다. 독서, 글쓰기, 퍼즐 맞추기, 바둑, 악기 연주, 외국어 학습 등 뇌를 자극하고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도록 하는 활동을 꾸준히 해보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것은 뇌의 신경회로를 강화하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켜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치매는 뇌가 노화되면서 발생하는 질환이지만 뇌를 끊임없이 사용하고 자극하면 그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뇌를 사용하는 활동들은 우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인지적인 예비 능력을 키워줍니다. 예를 들어 그림 그리기나 손으로 하는 공예 활동 등도 소근육과 뇌를 동시에 자극하여 뇌 활성화에 효과적입니다.
이 모든 방법들은 여러분의 귀와 뇌를 더욱 건강하게 만들고 활기찬 노후를 선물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알게 되신 모든 정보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소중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부디 이 정보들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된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정보와 의학적 참고용이며 전문의의 상담과 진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관련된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특정 증상이 지속될 경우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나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는 모두 다르므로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과 개별 맞춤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모든 실천은 시청자 본인의 선택과 판단에 따라 이루어져야 하며 그에 따른 결과 또한 시청자 본인의 책임임을 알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막힌 귀는 단순히 불편함으로 끝나지 않고 난청과 치매라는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여러분의 귀는 다시 뻥 뚫리고 잃어버렸던 소리의 아름다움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TV 볼륨을 높이거나 가족의 말을 되묻는 일 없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름다운 새소리, 바람소리, 빗소리, 그리고 사랑하는 손주들의 맑은 웃음소리까지 세상의 모든 소리들이 여러분의 삶을 다시 풍요롭게 채울 것입니다. 건강한 귀는 건강한 뇌를 만들고 건강한 뇌는 치매 없는 행복하고 활기찬 노후를 약속합니다. 지금 당장 오늘부터, 아니 이 영상을 마치고 바로 실천해 보세요. 매일 꾸준히 단 3분만 투자한다면 한 달 후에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잃어버렸던 소리를 되찾고 활기찬 삶을 되찾는 기적을 직접 경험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귀와 뇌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하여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 나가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저희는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